가정역 공갈 고소 법률 조언. 공갈범죄는 매우 심각한 범죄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금전적 이득을 얻기 위해 협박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가정역에서 발생한 공갈 사건에 대해 고소를 고려하신다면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모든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피해를 입은 경우 상대방의 협박 내용, 그로 인한 피해 상황을 기록하고 전화나 문자 등 모든 증거를 보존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찰에 신고하거나 변호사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갈죄는 형법 제350조에 의해 처벌되며 고소를 통해 사건을 수사기관에 알리고 피고인의 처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고소 절차에서 중요한 점은 고소를 하기에 앞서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피해자의 진술이 확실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갈에 대한 법적 대응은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하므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는 고소 과정에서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사건을 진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소 후에는 피해자의 안전을 고려해 추가적인 보호 조치가 필요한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변호사의 조언을 따라 신중하게 대응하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